사도행전 13장 28절에서 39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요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 제목이고, 오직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봅니다. 지금 28절에 보면 주님에 대하여 쭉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같이 읽어볼까요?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여기서 예수님의 그 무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죄. 예수님의 무죄는 매우 중요합니다. 무죄성은. 왜냐하면 예수님이 만약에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면 우리의 구원자로서의 역할이 불가능하기 때문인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죽은 자가 어떻게 남의 죄를 감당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죄 없음은 중요한 문제인데 지금 이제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 없는 분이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하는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29절에 보면 기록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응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뒤에 보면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다. 통상 십자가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하는데 나무에서 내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것은 그 다음에 또 무덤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것은 나무는 예수님이 우리의 저주를 대신 감당하셨다. 그래서 저주를 받은 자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그래서 예수님이 나무에 달렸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대신 받으셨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십자가라는 의미죠. 그러면서 또 뭐라고 무슨 단어를 쓰냐면 무덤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다른 거잖아요. 나무에 달려서 병원에 입원했다라고 하는 거하고 나무에 달려서 죽어서 장례했다라고 하는 건 다른 의미잖아요. 예수님이 확실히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무덤이라는 단어를 굳이 사용하는 것은 죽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부활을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완전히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무덤에 장례를 지냈는데 그 30절 말씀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무덤이라고 하는 말을 완전히 죽으심을 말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살리셨다. 쭉 말하면서 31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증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증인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라고 하는 건 여기서 일단 바울과 그 일행들을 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저주를 받고 죽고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되고 예언된 이야기인데 그게 이루어졌다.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도 이제 그 일들에 대하여 우리가 그 일들에 대하여 발견하고 우리가 그 일을 지금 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33절에 뭐라고 보면 아까 그 30절과 같은 말인데 33절 읽어봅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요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하나님이 일으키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자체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사람으로 오셨는데 그는 참 하나님이셨다. 그래서 그는 죄가 없으셨다. 그가 왜 죽었느냐? 인류의 죄악을 감당하고 대속의 제물로 죽으셨다. 근데 그건 어느 날 갑자기 사고로 되어진 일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예언해 놓으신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34절 말씀입니다. 34절 읽어볼까요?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축복하셨어요. 다윗에게 무엇을 축복하셨냐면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 라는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메시아, 다윗의 후손 메시아를 기대하는 것은 바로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왕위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 이거는 그 실질적으로 육신적인 혈통으로도 다윗 이후에 그 다음에 그 솔로몬이 등장을 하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등장을 하고 르호보암 시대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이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유다로 갈라지고 또 갈라진 속에서 수많은 반역과 암살과 이런 일들이 계속되는 사이에서도 하나님이 그 수많은 왕자들이 다 죽어나가고 왕위 계승자들이 살해를 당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약속을 지켜요. 그 다윗의 후손 가운데 혈통을 남겨놓으신다. 아슬아슬하게. 그래서 그렇게 왕위를 유지하게 하면서 또 영적으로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못하고 또 죽음으로 끝나고 부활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영원한 왕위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다고 다윗에게 한 축복과 예언의 이야기는 그게 뭐라고 그러죠? 공수표. 그냥 흘러 잊혀지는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 살아나셔서 영원한 왕이 되셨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35절 말씀에 보면 또 다른 시편, 여기는 시편 16편 10절 말씀을 말합니다. 말씀처럼 거룩한 자는 누구냐? 예수님을 말하는데 거룩한 자는 예수는 어떤 분이냐 하는 거예요. 그는 부활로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메시아라고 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증명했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36절 37절은 뭘 얘기하냐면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차이점이죠. 뭐라고 말하냐면 36절 읽어볼까요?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습니다. 다윗도 위대한 왕인데 그는 일정 기간 동안 세상에 살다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썩어서 흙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37절에 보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즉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썩음을 당하지 아니했다. 다윗은 죽어서 썩어서 흙으로 돌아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썩지 않고 부활하셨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38절 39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지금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느냐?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뭐를 하느냐? 죄사함을 얻는다는. 즉 죄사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가능하다. 오직 예수만 구원자고 오직 예수만 그리스도시다라는 말을 하는 거며, 39절 읽어봅니다. 또 모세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사실은 요 8절, 38절, 39절 이 부분이 사실은 이 바울, 사도 바울 또 성경의 핵심이에요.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 그리고 그는 살아나셨다. 구원은 어디에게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 죄사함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다. 사도 바울 하면 한 단어로 딱 사자성어로 말하잖아요. 이신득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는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신학 사상의 핵심인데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오직 예수를 믿어야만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는 하나님이다. 그는 죽었으나 부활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은 이 부분은요, 우리가 교회를 웬만큼 다니면 이 사실을 알아요. 알아요. 근데요, 아는 거하고 내가 믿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렇죠? 구원은 그럼 의롭다 하심을 받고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건 뭐냐? 예수가 그랬다라고 아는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이신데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죽으시고 죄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 땅에 다시 심판해 주러 오신다. 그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 죄를 고백할 때 나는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는다. 나는 그 사실을 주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가 구원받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교회 나오는 것은 교양, 친구들, 뭐 재미 등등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뭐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그렇게 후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어요. 단호한 얘기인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가 십자가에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다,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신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을 믿고 고백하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목사의 마음은 조금은 느끼잖아요. 이렇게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거 보고 또 얘기해보고 그러면 이 사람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지 그냥 다니고 있는지를 느낄 수 있잖아요. 물론 뭐 제가 잘못 느끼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느낄 수 있다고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계속 이런 설교를 하는데 더 안타까운 건 그를 영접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런 설교 자체를 또 들을 기회도 스스로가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은 고민을 하는, 사실은 개별적으로 찾아가서 단도직입적으로 성경 펴놓고 당신 이 상태로 지옥 갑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때로는 막 불쑥불쑥 여기까지 막 뭐라 심장이 벌떡벌떡 뛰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생겨요, 진짜로. 그래도 한편으로 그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내가 그래도 집사고 그래도 내가 권사인데 목사한테 이런 얘기 들으면 또 상처받아 교회 안 나온다 갈까 봐. 그게 참 마음에 걸려서 그렇게 못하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언젠가는 제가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그렇게 해야 그분이 결단할 거 아니에요. 예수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 살든지, 지금처럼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만 다니다가 예수도 믿지 않고 나름대로 종교생활 하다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게 저는 두려운 거, 하나님이 너 이놈의 자식, 너 왜 그런 거 안 했냐. 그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 이후용 목사가 맨날 하는데 나한테 그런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하나님 나보고 어떡하라고요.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요. 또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죠. 김권사 지옥 가 그러면 예수 똑바로 믿어 이렇게 얘기하면 너나 잘 믿어 이러면서 오히려 더 문제가 생길 것 같고, 그 성도님들끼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영혼들이 마음에 있다면 그 이름을 붙잡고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 그 마음, 그 생각, 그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어야만 죄사함 받고 구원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길, 의롭다함을 받는 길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예수밖에 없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먼저 저 여러분들이 그런 그리스도의 자녀가 됨에 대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고, 또 우리가 날마다 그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고, 근데 나만의 고백이 아니라 지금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간단한 거예요. 당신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셨다. 그리고 그가 살아나셨다. 당신이 그를 믿어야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저 여러분들이 우리 주변의 많은 이들에게, 많은 성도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고 우리 교회가 되셔서 적어도 다른 교회는 모르겠고 우리 신광명교회 교적부에 이름이 올라와 있는 성도들은 한 사람도 그 이름이 생명록에서 빠지지 않는 그런 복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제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다. 그가 죄가 없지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무덤에 장례를 지냈지만 그러나 살아나셨다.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힘을 증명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는다 라고 사도 바울이 비시디 안디옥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았는데 오랫동안 듣다 보니까 나도 그런 것처럼 여기고 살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특별히 우리 신광명에 속한 성도들 단 한 분도 예수가 그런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으로 그치고 고백하지 못하는 삶이 한 분도 없도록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신광명교회 이름을 올리고 있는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그 이름이 하나님 나라 생명록에 기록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 염려스럽고 우리가 또 간절히 기도해야 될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눈물로 울부짖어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 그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록에 기록되어지는 은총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지는데 어떠한 어둠의 세력도 방해할 수 없도록 하나님 하늘의 철장 권세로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